쉬고 있어 거지 케인이 아닌데, 아... 아... 지고 있을 때 진짜 잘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지고 있을 때잘 해야 되는데, 먹혔어. 아... 아... 메디슨까지... 어따 차니 메디슨아? 아, 케는 어디를 떼는 거야? 공격수. 아니, 스트라이커. 어느 팀이래? 나 미네롱 샀어 내가. 아 제발. 프라이버가 그돼 진짜 심한데. 흥민은 선민아, 선민은 거절당했어. 다음 시즌에 데리고 올라고. 미넨으로 내가 아아 아, 밀린다. 내가 오히려 미넨이 밀린 정도는 아닌데, 아, 뺏겼어. 이게 크로스 타이밍이 중요한 거 같아. 축구는 그래도못 넣으면 진짜 망하는 게 진짜 홈인데. 진짜 못내는 나무리 아, 제 다, 아, 아 이걸 못뜨니 아무도 안안고 아무도 다, 하 다, 뭐, what k e n 받아어아 문제 뚫면 안 돼. 아저기요저기요 아, 나구리야 얻다 주네 케이, 니스, 비까지 해줘야 되니 와, d 아, e d a n 야 아, 이거 치면 안 돼. 다들 승점이 점 차인데 이거 치면 진짜 큰일 나. 아 너무 세게 쳐냐 왜 또. Dutch John. He concentrating. And fire moving the ball with purpose. And Harry Kane ready to bounce. And they'll be happy to regain possession. 할게 없어서 그런가? 아 그런가? 아, 또 바뀌었어요. 아 어쩐지 포메이션이 바뀌었더라. 씨. 저는 힘들겠다. 내가 알던 이 아니야. 미네이 아니야. 동점만 들어 봐. 동점이라도 제가. 빨 뛰어. 아, 제발. 뛰어. Yeah. 아 이게 힘들게 동점 만들어야 돼아역전 힘들다 아. 반은 성대 발견. 아 코리안 더비야 또 아. 비... 아 이거 비겼으면 안 됐어. 아 치겠네. 아, 정말 사람 갑시다? 아, 안 아, 지고 있냐?

moment defensively. Into the final twenty minutes. Only

아그렇어 응. 아, 진짜 나한테 좀 주라, 빨리. 야, 나 뛰잖아, 그렇 아, 내가 <laughs> 뺏어서까지 빨리 빨리, 빨리. 아그 그렇게 해주면 어떡해. 아, 좀 어떻게 여기 아좀 보쇼 날좀 보쇼 아날 보라고 빨리 아 빨리 또 뛰지 말고 저기야 빨리 그렇지 아 야, 그렇게 좀 없어야 되지아 그렇게 좀 o w b o t 지 s i 때문에 나 i l 못 m 고빨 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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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아, 아, 저렇게 안좋네 진짜. 야, 여기. 응. 야. <laughs> 아, 여기. 아, 자 피터 아, 답렇게 아, 빨리 게 아, 렇 아, 그렇지나 저렇게. 아, 저렇할 거야. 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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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여기 여기. a y You, 리 o u you, you. y e 아 h you, 아 o u 아 참 어렵게 축하한다 토트넘 진작 줬승면 꼴이지 아까부터 어? 답답이더라 아, 수비도 못하니 야 어. 빨리 뛰어 on Well wrong, that well, he his all wrong there. that's a poor miss Don't end it. You're a Korean rocker. Don't end it. Nice. Hurry up. Ah, hurry up. Hurry And with that, the referee says that is the end of the, end of the match. And Spurs victorious. The fans are going to be happy with this. Well, I've been really impressed with them, Derek. They've shown a lot of good qualities in their first couple of games. I think they're going to have an excellent season. I really do. 비칼륨은 어따가 고 진짜 아 감독님 안 좋잖아. 표정민 영대형이하고 야, 아, 이거 쳐버리겠네. 아우, 새걸 넣어야겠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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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미형 새걸 넣읍시다. 아왜 솔로몬이랑 맞았고 답답이더라 빨리 줘 제발 새골좀 넣게 나 어디 있어 아나 저기 가네야나 여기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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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떼서 야나 수비하게 하지마 아 미안해 아 오히려 파울 내가 했어 0대2 진짜 이거는 빨리 내 안줘 나 혼자 갈까 나 힘들어 파이팅 케인 <laughs> 여기 니가 해라 그냥 아 케인아 아뭐하 아, <laughs> 케인 진짜 아까 민회전 잘하더만 나나나나 나. 나 제발 아. 아무도 안줄 거야 나 혼자 할 거야 진짜 아무도 안줘다 나와 나와 길막하지 마 나와 나 혼자 할거다 나와 아 우리 밥밥이더 아우 진짜. 답답비들아아 아, 너무 답답해서 내가 했어 그냥 아 진짜. 아이 답답이들 진짜. 야 무조건 나한테 줘 나의 테트릭하게 은덤벨이 나가 야 무조건 나한테 좀 해트 트리가 다 나와 내가 할거 내가 왕될 거야 다 나와 <laughs> 빨리 빨리 줘 빨리 아 지금쯤이면 뭐 어떡하니 나 없어야 된대 뭐하겠지봐봐 아이 답답 아. 아, 이 더라 뭐 하니？아, 그것도 못넣 어？쎄, 세 봐, 이쎄, 세 봐, 머리 딱 대라, 그렇지, 아 그렇지, 봐, 바람이 왜 여기 있어 뭐야 너 언제 왔냐 아 택배 너무 좋았죠 한골 어시 좋아 빨리 줘아 답답이더라. 빨리 거기 더돌릴 시간은 없어. 빨리 내놔 빨리 아, 미치 케나 케나케인아 누가 그렇게 해주면 안 되지. 답답아. 아, 케인 진짜 저기 토토한테답답 해줘. 빨리 내놔. 그치. 나 혼자 할 거야. 나처럼 이렇게 차란 말이야. 역시 답답한 거 손흥민이 해주고만, 아 진짜, 어, 아이 답답이들 진짜 손흥 빼고 나 히트트리가 할 거야. 빨리 내놔, 야 나한테 좀 골이야 빨리. 야 빨리 내놔. 안내놓라고 아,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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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서 n 수비 안할 거야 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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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리 no, no, 아. 여기 여기. 그렇지. 아무도 안 줘. 나 혼자 할 거야, 나. 이 답답이다 진짜. 아, 진짜. 이게 진짜 답답하네. 서성민이 다해 줘. 그냥 Score from that range, but they all count. And this is turning into something of a 아 n t o c 나 아, 나. 똑한다. 개인이었어 i n 내 t 그냥 e 나 빨리 최고야, 손흥민은 월클이아니크 월클 너네 나크리안이안워크리골 then... 다섯 <old> Son heung well. okay. well, Let's just take another look at this. Son drizzled past his opponent with such ease. And what a clinical finish this is. Hit with self-power by Son. Not much chance for the keeper there. Oh, that's an out-and-out pasting. 6-0. Okay. Madison minutes. Oh, what an opportunity! No. Able to get his body in the way. <coughs> yeah. No way. 그놈이 다 했다. 아 진짜. 형 잘했어요. 아 진짜 이 터프한 토트넘 진짜. 좀 좋아졌어